발색 나오면서 퍼지는 게 있고, 이제 하자마자 퍼지는 구간이 있어요.
음,
어떨 때는 아, 오늘 라인 잘 땄어. 와, 진짜 끝내주게 땄어. 근데 다음날 손님한테 연락 와. 여기 이렇게 뒤로 좀 퍼졌다고. 그러니까 올라오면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하자마자 퍼져요.
보통은.
보통은 그 뒤에 퍼지는 경우 같은 경우는 좀 드물고 보통은 하면서 퍼져. 근데 레터링이 막 10글자가 돼. 근데 스타트가 중요하잖아. 근데 내가 밑도 끝도 없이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다가 방심한 거야, 나도. 그냥 7볼트로 7 5라인으로 땄어. 하자마자 이게 퍼지잖아요? 여기서는 고쳐져. 근데 여기 때문에 이게 다 무너져. 아, 좆됐다. 좀 오늘 잘 안 되겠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내가 아직 많이 부족한가 보다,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멘탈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는 결과적으로는 아, 포기를 해. 그 작업에 대해서. 그런 경우가 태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첫 스타트 때 보통 퍼지는 확률이 높고요. 가면 갈수록 퍼지지는 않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도 있지. 여기 잘 하다가 여기서 방심해가지고 훅 넣어가지고 퍼뜨렸어. 그런 경우는 있는데 대부분은 첫 방에서 많이 퍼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레터링 할 때도 처음에 깊이 조절을 조금 잘 감을 익혔다가 그리고 나서 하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아무리 데이터를 갖고 있어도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 처음에 조심해줘야 되는 게 있어야 돼. 그래서 많이 긋지 않아도 돼. 만약에 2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안 해도 돼요. 여기 안에다가 한번 찔러봐도 돼. 확인차. 그리고 나서 어? 괜찮다 이러면은 해주면 되는데, 내 손은 느린데 바늘은 작아. 근데 파워는 또 높아. 제일 최악의 조건인 거죠. 그래, 그런 상태인데 본인은 그 아무것도 없어. 그 데이터가. 작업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경험이 없잖아. 그러면은 고무판이라도 일단 해야 되는 게 먼저인 거죠. 그런 상태의 데이터를 갖고선 했어. 그러면 이제 큰일 날 확률이 높죠. 근데 이런 구멍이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구멍이 근데 이게 되게 쪽에서 라인을 긋다가 열로 퍼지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없어져요.
그쵸.
이게 되게 조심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스텐실 딸 때도 바깥쪽으로 따지 말고 크게 따지 말라고 하잖아요. 제가 안쪽으로 넣어서 따준다 생각하고 하라고. 왜냐면 얇으면 어떻게? 얇은 것은 수습이 가능한데 두꺼운 거는 수습이 안 돼요.
레터링 예를 들어서 두꺼워진다는 거는 겹쳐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항상 조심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스텐실 딸 때도 그렇고 라인 작업할 때도 그렇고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서 따준다고 생각해야 1차적으로는 실패를 해도 수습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생겨요. 10글자 썼는데 다 잘 썼어. 근데 하나 엄청 두꺼워. 진짜 밑도 끝도 없고 사진 찍으면 얘는 tribal처럼 나와. 그러면 얘네 바꿔줘야 되거든. 사실 조금이라도 미비하게 안 보이게. 근데 일단 손님은 만족하고 가. 보통은 처음에 아픈 것만 생각하니까. 볼 때도 그냥 이렇게 대충 예쁘네요 이러고 말아. 괜찮네 이러고 말아. 근데 집에 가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거울로 다 하나하나씩 봐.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다 봐. 그러는 순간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껍게 하면 안 돼요. 얇게 하면은 얇게 해드릴게요 이거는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레터링, 1차적으로는 레터링을 하는 사람도 보통 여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얇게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2차적으로는 얇게 돼 있는 상태에서는 살짝 두께감 이시 리터치 때 해드릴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제 두껍게 됐었을 때는 그럼 다 두껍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멍이 생기니까 이쪽에서 따뒀었을 때는 이렇게 따도 퍼지더라도 여기 구간까지만 퍼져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달라. 파워도 다르고 스피드도 다 다른데 이 너무 많이 퍼지면 여기까지 번지는데 보통 이 구간에서 멈춰요. 그러면은 이쪽 딸 때 있죠. 바깥면 딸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왼손잡이라고 생각했었을 때 바깥면 딸 때는 열로 퍼질 확률이 높잖아. 왜 내가 각 주는 방향 바깥으로 퍼지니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따. 이 각을 이렇게 주고 열로 잘 퍼지기도 하지만 열로 많이 안 퍼져요. 열로 퍼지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딸 때는 더 조심히 따줘야 돼. 퍼지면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으니까. 수습을 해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도 똑같아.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있어. 그러면은 여기 딸 때는, 안쪽 딸 때는 이쪽 바깥에 색칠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덜 조심해도 되지만, 바깥쪽 딸 때는 이렇게 땄다가 여기로 퍼지면은 이만큼도 두꺼워진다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최대한 그걸 조심히 해주면 돼요. 근데 하는데 눕혀서 하는데 눕혀서도 하고 파워도 높고 내 핸드 스피드도 낮아. 그러면은 일단 퍼져요. 그 확률을 줄이려면은 일단 시작할 때, 스타트 할 때 좀 조심히 해줘야 된다는 거. 바늘이 낮으면은 각을 좀 더 세워줘야 된다는 거. 더 <laughs> 퍼지는 것만 가정했었을 때는.
중간 정도에서는 살짝 눕혀서 해줘도 돼요. 바늘 개수로 따졌었을 때는. 근데 반대로 바늘이 커지면은 이것도 세워줘야 되긴 해요. 왜 세워줘야 될까요? 바늘이 커졌어. 바늘이 내가 18라인으로 딸 거야. 근데 바늘이 커졌어. 근데 세워야 되는 이유가 뭐야?
균일하게 들어가서.
균일하게? 어떻게 균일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하면은 다른 애들이 멀어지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피부에
그냥 이렇게 하면 피부에 상처 날 것 같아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뭘까요? 18라인으로 내가 이만한 두께로 지금 여기 피부에 찌를 거야. 근데 이렇게 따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거지. 근데 깊이는 한정돼 있어. 피부에 들어가는 깊이는 한정돼 있죠.
아, 바늘이 어떻게 보면 길다란 원기둥이라서 이렇게 균일하게 들어가는 이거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기둥에 그 상태에서 이만큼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 둘 다 똑똑해 역시.
기술은.
그 고유의 그 두께감이 안 들어가요. 18라인으로 했었을 때 만약에 각을 70도를 놨어. 그러면은 한 15개밖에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좀 더 세워서 눌러서 따주면 더 좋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오히려 낮아질수록 하면은 어차피 어느 정도 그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그 두께가 나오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반대로 갈수록 세워야 돼. 갈수록 얘도 세워야 돼. 얘는 얘 고유의 두께감을 못 준다. 얘는 퍼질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처음 스타트 때는 조금 세워서 조심히 안쪽을 먼저 찔러 봐줘라. 근데 낮은 걸 쓸수록 더 파워를 낮추고선 조금 조금씩 하면서 가야 된다 이거예요. 왜? 처음 스타트 때 잘못 끊으면은 이제 그 그림을 다 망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항상 조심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라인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round shader는 뭘까요?
음,
넌 잘 알잖아.
뭐예요?
라인도 따면서 또 칠할 수 있는.
연필 혹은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모양은 라인의 같은 경우에는 3, 4, 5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모아져 가지고 여기가 뾰족하잖아요. 얘는 이렇게 살짝 벌려 있어요.
동글게 점으로 따지자면은 1, 2, 3, 4, 5 이렇게, 아 뭐야, 이렇게 돼 있는데 라운드는 이렇게 벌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바늘 보면은.